안녕하세요, 호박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베란다에 나와 있는데요. 로즈제라늄 꽃이 폈어요. 그래서 로즈제라늄 꽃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잠깐 나왔습니다. 요건데요. 이렇게 꽃이 폈어요. 예쁘죠? 이 로즈 제라늄은 제가 키운 지 한 오 년 정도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이 꽃이 피는 건 어, 저는 꽃이 안 피는 식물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꽃이 핍니다. 이렇게 예쁘게 폈고요. 곳곳에 꽃이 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보이시죠? 꽃이 폈고 또 이쪽에도 이렇게 많이 꽃이 폈습니다. 이 로즈 제라늄은 원래는 이렇게 제일 처음에 클 때는 이런 그냥 풀처럼 큽니다. 풀처럼 크다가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목질화가 돼요. 보시면 이렇게 나무처럼 이렇게 단단해집니다. 단단해지기 시작해서, 어, 그리고 이어서 계속 다시 풀처럼 새싹이 돋아, 돋아오르고 결국엔 이렇게 꽃까지 피게 되는데요. 이 꽃들이 참 예뻐요. 그리고 이, 이 나무에서는 사과향이 납니다. 제라늄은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꽃이 피면서 잎에서 향이, 특유의 향이 나기 때문에 벌레들을 쫓는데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베란다에 둔 이유도 저희가 아파트 일 층이거든요. 일 층 이렇게 바깥에 보시면 일 층인데 일 층에서 벌레들이 유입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벌레들이 싫어하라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구문초 로즈 제라늄을 이렇게 키우게 되었는데, 어, 그래서 그런지 저희 집 일 층에는 벌레가 많이 없고, 그리고 사과향이 이렇게 예쁘게 납니다. 애플 같은 사과향이 나는데요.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향이요. 그래서, 어, 그리고 이 로즈 제라늄을 키우는 방법은 굉장히 생명력이 강해요. 그래서 이 로즈 제라늄을 그냥 툭툭툭 끊어서 이쪽 생장점 있는 곳을 툭툭툭 끊어서, 어, 흙에다가 쿡 꽂아 놓으면 제가 경험한 거로는 열에 여덟, 아홉은 살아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즈 제라늄을 번식시키고 싶다 그러면 툭툭툭 끊어서 그냥 화분에다가 꽂아 놓으면 뭐 특별한 조치 없어도 그대로 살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제가 키웠는데 너무 번식을 잘하기 때문에 지금 베란다가 다 로즈 제라늄밖에 없을 것 같아서 이거 하나만 키우고 있는데, 제가 생각해 봤는데 이 제라늄과는, 어, 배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큰 화분에 심지 말고 작은 화분에 심고, 그리고 물을 너무 많이 주지 않도록 하는 게 좋은데, 이게 왜 이렇게 꽃이 피게 됐을까 생각해 보니까 저희 집 화분이 굉장히 작아요. 이렇게 보시면 요만합니다. 굉장히 작죠. 요거예요. 이 작은 화분에 심다 보니까 배수가 잘 될 수밖에 없어서 어, 이 아이가 뿌리를 키우는 것보다는 꽃을 피우는 데 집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라늄의 꽃이 계속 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라늄은 꽃을 잘 보고 싶으시다면 어, 뿌리를 튼튼하게 키우시기보다는 어, 작은 화분에 가분수로 키워서 이렇게 꽃을 많이 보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쁘게 꽃이 피고 있어요. 그리고 제라늄은 이렇게 줄기가 그렇게 튼튼하지가 않아요. 말하자면 지주대를 세워주지 않으면 얘가 헐렁헐렁 하거든요. 그래서 지주대를 세워주고 이렇게 빨래집게나 끈으로 고정을 시켜두면 그러면 이 줄기들이 잘 지지하고 꽃을 잘 피웁니다. 그래서 제라늄 키우는 방법은 작은 화분에 키워주시고, 그리고 줄기가 약함으로 지주대를 세워서 어, 빨래집게나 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키워주시면 봄마다 예쁜 꽃들을 이렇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예쁜 꽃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벌레들도 쫓을 수 있는 로즈제라늄, 호박네가 강추하는 베란다 식물입니다. 오늘은 로즈 제라늄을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다음 볼 때까지 안녕.